이러면 CT 낚시 자리 메인 다 봐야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
아, 까비.
아, 메인 알았는데.
연막 쳐줄걸.
메인이라고 했어?
어?
이거 끝나면 낮잠을 좀 자야겠어.
아니 뭔가 메인인 것 같았는데 말 안 했어. 속으로 말했어.
저거 뭐임? 저거 이제 지가 당한 거 나한테 씀.
아 약간 아 메인 아닌가 이렇게 조용하면이라고.
나 이렇게 정적인 플레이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아니 이런 걸 해봤어야 알지 내가.
<laughs>
사이트에 있는 거 몰라?
백사 없고 클.
털 누구야?
CT에 써봐 있었어.
CT에 둘, CT에 둘, CT 둘, last CT 둘.
야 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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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 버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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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찹찹찹찹찹찹.
Nice.
Nice.
산다 산.
왜 죽었다고 안 되냐?
공수 교대.
왜 끝났지? 죽은 거 맞았어? <laughs>
일단 보인 건 Z 하나.
와 A A A.
아, 이러면 A도 조심해야
클로브 마이너스 120.
와 잡았는데.
Nice. Wow.
Z 딸피 딸피.
이거 클로브 부활했어.
뒤 가려줄게, 뒤 가려줄게, 뒤 가려줄게. 위험하면 들어가 그냥.
Nice.
클로브 부활이야. 총 있어.
클로브 한 대 박았다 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
어 뭐야 여기.
커드 커드 커드.
뭔 여기에 있냐?
뚝박.
오른쪽으로 돌았어. 모른다. 우클릭해도 돼? 가까이 붙어서.
와! 아니 5% 3kill하고 칼폭으로 1kill?
1등 제트 뭐임?
거의 나란데?
역시 를 뽑은 나.
잠깐만.
또 나야.
우와 이 센스 디테일까지.
야 이거까지?
<laughs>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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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감사합니다.
를 뽑은 나.
다운. 아,
숏, 숏, 숏.
숏 제트인다.
올라간 듯?
숏 저기로 갔어.
정원 하나. 메인 하나. 메인에 그거.
와! 아니 뭐야? 미쳤어?
오?
오늘 미쳤어?
뭔 뭐야?
여기 느낌 있네.
를 뽑은 나.
스파이크가
다음에 공 쏴볼게 그냥. 어떤데?
Heaven heaven heaven. 쏴봐.
공
이거 heaven으로 미는 거 조심. 뒤 뒤 뒤 레티야. 뒤 조심. 뒤 뒤 뒤.
아우 씨.
킬조이 공 깨진다 이러면.
메인에 킬조이.
안 깨졌는데?
숏에서 나온다.
메인은 가려줄 수 있어.
뒤에서도 온다.
어?
메인 가렸어. 지금 찍혀있다.
아.
왜?
120대라는.
아 근데 뒤가.
이거 숏 조심해요. 동원 널 돌 수도 있어.
탬탬버린이 아 근데 이거 아다리 진짜 씨.
머리 봤어.
다 왔다 B.
어우 야 에임이 너무 빗나갔다.
마샤에 뺏기.
스팟 다운 스팟 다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팟 다운 스팟 다운.
나도 갈게.
와보든가 와보든가.
뒤 메인?
CT CT CT.
누가 텔 탔는데 누가?
적군이 한 명
야.
Last CT였어.
여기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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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붙었어, 가까이 붙었어. 나이스.
스파이크 설치.
온다. 바로 앞. 밀었다. 지금. 지금. 어? 이춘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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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춘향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춘향님.
아 잠깐만 1라운드 아 잠깐만 아까 아 잠깐만 이거 아까 이춘향 어디 감?
아, 뭐임?
진짜 뭐 본 거야?
전판 이춘향도 저건 잡았을 것 같은데 뭐지?
<laughs>
<laughs> 우린 그래도 한 대는 치지 않았나?
나 60분 때렸어 65분.
와, 두 대는 때렸네.
우리가 이겼네 그래도. 나이스.
야 눈빙 다시 해볼래?